안녕하세요, 오르랑땡입니다. 러블리즈블러드 시작해볼게요. 닥테 빨간님 질러 괜찮은 것 같죠? 어? 두 마리가 나오네요? 한 마리는 성장에 들어가지고 두 마리 다 성장에 들어가 볼게요. 아, 두 마리 다 성장을 안 넣어갖고 성장이랑 인내에 들어가 주겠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왜 안되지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성장 인내 두 개 다 들어가졌죠? 노랑님 이미주 일단 센터로 나갈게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상성이 괜찮은 것 같죠? 초반이라. 주원이 작별 하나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빨간 저한테 오시면 thank you죠. 업그레이드 줄게요. 파랑님 안녕하이. 파랑님 피해서 싸우겠습니다. 업그레이드 줄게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또 업그레이드 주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리고 제가 파랑님 쪽으로 연두님 쪽으로 해서 가볼게요. 또 업그레이드 줄게요. 가스 shield up도 해줄게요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또 업그레이드 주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pylon 점사도 해줄게요. 패시브 조건 가스 2를 넣었습니다. 카카루가 마인으로 변신도 했죠? 오, 초반에 완전 좋아요. 또 shield up도 다 해줄게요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파랑님 피해서 연두님한테 갈게요. 파랑님이랑 싸우는 건 좀 아닌 것 같죠? 백일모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또 업글도 해줄게요. 초반에 다 나가셨어요.
또 shield up도 해주겠습니다. 파랑님 저한테 오시죠? 많이 달아놓고 오시네 그냥. 또 shield up도 해줄게요. 그리고 아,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. 또 shield up 해줄게요. 그리고 유닛 바꾸겠습니다. 또 shield up 해줄게요. 아, 거꾸로 완전 많이 얻었는데 인내 효과로 방어를 걸었습니다. 1cm? 아, 1cm가 나왔는데. 와, 방어비 초반에 엄청 높죠? 인내 효과로 또 방어를 걸었습니다. 주황님 베이비소울 다 업그레이드 해줄게요. 연두님 이미주? 네, 연두님 노업이시죠? 제가 방 10업에 0 10업. 주황님이 09업에 방이업. 연두님이 상성은 좋으신데 업그레이드 낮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연두님한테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연두님 끝나셨죠? 주황님이 파랑님 잡고 계신 것 같고요. 주황님 방 2업에 0 11업. 이별 나왔어요. 오, 이별 좋아요. 주황님 류수정. 많은 스티팩도 해줄게요. 오, 인내 효과로 정의인 용도 나왔죠? 방업도 다 해줄게요. 그리고 정의인은 가서 안 끝내고 그냥 이렇게 밥 먹겠습니다. 필수 올리는 게 더 낫죠? 또 업그레이드 해줄게요. 파란이 뭐지? 삼각형? 안되겠다. 파란이 끝나겠다. 아, 정의인 데리고 가서 점사하겠습니다. 또 방업도 해줄게요. 끝났죠? 주황이랑 싸워보겠습니다. 또 업그레이드 해줄게요. 주황님이 05에 015에 실드 방어. 파란이 왜 물량이 안 나오시네요? 아, 나오시는구나. K 나오시네. 유닛 바꾸셨어요?
또 업그레이드 줄게요. 너무 좋죠? 초반, 극 초반인데 업그레이드 너무 좋아요. 주황님 새벽별, 방사업에 01업, 파랑님이 012업. 영웅은 안 보이죠? 낙강은 안 보이고. 레이스 또도 제가 업글이 너무 좋아서 괜찮죠? 상성도 좋고요. 또 인내에 방업도 해줄게요. 벌써 014업에 방 14업. 게임 너무 오래 끌면은 지루하니까 제가 차근차근 끝내겠습니다. 일단 파랑님부터 가서 끝낼게요. 주황님 별로 위협 안 되니까. 파랑님 끝내고 그 다음에 주황님 끝내겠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더 업그레이드 줄게요. 주황님도 저한테 오시죠? 뻐기지 마. 그리고 정의인 데리고 와서 또 방업도 해주고 정의인 데리고 와서 점사할게요. 응? 아, 안에 빠백 있으시구나. 그 안에 그거 있었나봐요. 빠백. 영웅 빠백. 016업, 방 16업. 1500킬인데 016업에 방 16업이에요. 엄청 좋죠? 서지수 있으셨네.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응, 주황님 좋겠다고 하시네요. 새벽별 엄청 모으시는데. 여기에 오르랑땡 TV 광고 한번 해줄게요. 한 번 더. 선전효과. 맨만, 눈물이 앞에. 난 낙강. 오, 다행이다. 잡았다. 오, 큰일 날 뻔했네. 큰일 날 뻔했죠? 오, 낙강했어. <laughs> 여기서 광고를 한다고? 파랑이 이제 거의 끝나가시는 것 같죠? 근데 생각보다 진짜 안 끝나네요.
1cm 나왔어요. 안돼요. 괜히 살려두면은 나중에 큰일 나고, 그리고 제 구독자님들이 또 게임 질질 끝나고 뭐라 할 것 같아요. 빨리 끝낼게요. 되게 안 끝나네요. 비밀여행? 오, 영웅이 계속 나와요. 비밀여행 벙커에 넣어주겠습니다. 아니다. 비밀여행 데리고 와서 때리면 되겠구나. 패시브 조건 1stack 12초마다 체력 회복. 오, 이름 엄청 좋죠? 비밀여행으로 가서 때려버리겠습니다. 1cm가 벙커 잘 부숴요. 락다 걸어주고, 여기도 락다 걸어줄게요. 뭐야, 왜 이렇게 안돼. 왜 이러지? 이러면 안돼요. 중앙 방 7업에 09업. 아깝네. 017업, 방 17업. 근데 업글이 높아가지고 질 것 같진 않아요. 주황님 아직 파랑 또 고스트시구나. 주황님 오시죠? 주황님이랑 싸워보겠습니다. 안 지겠죠? 패시브 3stack 8초마다 체력 회복. 인내 효과로 방어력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. 방 20업, 0 19업. 와, 업글이 너무 높아서 히드라가 안 죽죠? 체력 회복도 있고 그래서 더 안 죽어요. 또 방업. 와, 여기는 방업이 계속 되나봐요. 안 죽어요. 0 21업, 방 21업. 원래 방업이 26업만 되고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버전이 약간 달라서 그런지 히드라가 안 죽죠? 21업, 21업. 와. 나가셨고요. 파란은 나가셨고, 이제 주황이랑 싸울게요. 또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. 업글 깜빡이죠 지금? 023업에 방 22업. 영웅을 또 잘못 쓰긴 했는데 그래도 주황님 업글도 09업밖에 안 되셔가지고 상성은 제가 불렸는데 이기네요. 바로 주황님한테 가서 끝내겠습니다. 주황님 K가 상성이 훨씬 좋은데 히드라가 안 죽죠? 업글이 높아가지고. 패시브 또 포토캐논 부식이 6초마다 체력 회복, 4초마다 체력 회복.
또 업그레이드 줄게요. 방 23업, 공 24업. 히드라가 안 죽어요. 체력 회복도 있고 방업도 높아가지고 공격력도 높죠? 이 정도면 거의 상성을 다 무시할 것 같은데 업글 차이가 너무 심해서. 예쁜 여자가 되는 몹도 금방 죽을 것 같죠? 예쁜 여자가 되는 몹도 잡았고요. 아, 주황님 인내져가지고 안 깨지구나. 지금 보니까 뒤로 빼겠습니다. 안 깨지죠? 주황님 인내 들어가셔가지고 앞에 pylon 제가 깨가지고 이거 안 깨지는 것 같아, 이번 턴은. 또 방업 해줄게요. 방업이 25까지 되네요. 24호까지 되네요. 아, 낙강 있으시네. 다시 가보겠습니다. 주황님 낙강 있으세요. 일단 시운 한 번 아껴둘게요. 어차피 이번 턴은 못 끝내고. 방 9업에 0 11업. 낙강 쓰셨죠, 주황님? 왜 쓰셨지? 건물 방어 되시는데. 상성은 제가 불리한데, 아우, 업글이 너무 좋아가지고 남은 거 다 업글해줄게요. 업글 다 해주겠습니다. 주황님 또 저한테 오시죠? 1cm 또 나왔어요. 오, 주황님 헬륨가스랑 이미주랑 주황님 조합 엄청 좋아요. 주황님 조합 진짜 좋죠? 헬륨가스랑 이미주의 조합인데 제가 업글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기는 것 같아요. 방 24업에 025업 또 업글해줄게요. 방 24업에 026업. 주황님 나가셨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오르랑땡이었습니다.